안녕하십니까. 뇌를 자극하는 TCP/IP 소켓 프로그래밍을 위한 동영상 강좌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 영상 강좌는 뇌를 자극하는 TCP/아이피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 자료입니다. 책이 없더라도 전체적인 흐름을 따라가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몇몇 내용은 책의 내용을 숙지했다는 가정하에 진행하므로 원활한 학습을 위해서는 책을 구입할 것을 권합니다. 유닉스 운영체제는 모든 것을 파일로 관리합니다. 일반 파일, 디렉토리는 당연하고 사운드 카드, 하드디스크, 씨디, 디브이디, 어, 그리고 소켓까지 모두를 파일로 다룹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유닉스는 파일로 시작해서 파일로 끝나는 운영체제입니다. 이처럼 모든 객체를 파일의 형태로 다루기 때문에 파일의 특성을 잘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파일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파일의 모든 것에 대해서 살펴보진 않을 겁니다. 음, 그렇게 살펴볼 시간도 없고요. 여기에서는 범위를 소켓으로 한정해서 소켓이 파일로서 가지는 특징과 어, 그리고 이를 제어하는 방법을 위주로 해서 제한적으로 알아볼 겁니다. 그럼 왜 모든 것을 파일로 다루려고 할까요? 범용 추론 기계로서의 컴퓨터에 대한 아이디어는 컴퓨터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앨런 튜링에 의해서 개발되었습니다. 튜링이 생각한 튜링 머신은 무한히 늘어선 종이 위에 내용을 읽고 그 상태를 저장하고 연산해서 다시 쓰는, 그러니까 읽고 쓰는 그런 단순한 과정으로 복잡한 연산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튜링의 아이디어는 현재 대부분의 범용 컴퓨터가 사용하고 있는 폰 노이만 구제로, 어, 구조로 구현됩니다. 이들이 가지는 핵심 공통사항은 모든 연산은 입력과 출력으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예컨대 사운드 카드도 결국은 데이터를 읽어서 적당히 변환한 다음 스피커로 출력하는 일을 하는 기기죠. 다른 모든 장치들 역시 입력과 출력을 기본 인터페이스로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닉스 개발자는 어, 컴퓨터가 다루는 모든 장치들을 파일로, 그러니까 읽고 쓰는 일로 추상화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추상화는 내부의 복잡함을 숨기고 몇 개의 인터페이스만으로 객체를 제어할 수 있도록 해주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유닉스는 모든 것을 파일로 추상화함으로써 마치 파일처럼 입력과 출력이라는 어, 두 개의 인터페이스만으로 다른 모든 기기를 다룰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는 소켓도 포함됩니다.
어, 파일을 다루기 전에 먼저 파일의 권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닉스는 다중사용자 운영체제입니다. 여러 사용자가 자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원에 대한 권한 설정이 필요합니다. 앞서 유닉스는 모든 것이 파일로 관리된다고 했죠? 결국 파일에 대한 관, 어, 권한이 자원에 대한 권한이 됩니다. 그러므로 먼저 파일의 권한에 대해서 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닉스의 파일은 음, 먼저 소유자, 그룹, 기타 사용자별로 파일에 대한 사용자 권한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각 사용자별로, 그러니까 소유자, 그룹, 기타 사용자별로 읽기와 쓰기, 실행별 권한을 줍니다. 이들 권한을 조합해서 파일에 대한 하나의 완전한 권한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죠. 이 그림에서는 my 점 txt의 어, 권한을 확인함으로써 파일의 권한에 대해서 어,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my 점 txt 파일은 윤드름이라는 유저가 소유자로서 읽기, 쓰기, 그리고 실행 권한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ev 그룹에 포함된 유저들은 읽기와 실행 권한을, 그리고 기타 유저는 어, 읽기 권한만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타 유저에 포함된 유저들은 이 파일을 읽을 수만 있지 어, 파일 내용을 변경하거나 실행하는 등의 일은 할 수가 없겠죠. 이렇게 파일에 대해서 유저와 그룹 단위로 권한을 부여함, 부여함으로써 컴퓨터 자원에 대한 제어권을 달리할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의 모든 객체가 파일로 추상화되긴 했지만 모두가 동일한 파일은 아닙니다. 예컨대 치타와 사자가 고양이과로 추상화되었다고 해도 어, 치타와 사자는 엄연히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파일도 모두 다 동일한 파일로 추상화되었지만 각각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파일의 종류, 종류와 그 특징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디렉토리가 있겠죠? 디렉토리는 파일을 계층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정보를 가진 어, 약간 좀 특수한 파일입니다. 그리고 파이프가 있습니다. 파이프는 프로세스 간의 데이터를 교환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일을 하는 어, 그런 종류의 파일입니다. Symbolic link는 다른 파일을 가리키기 위한 메타 정보를 가진 파일입니다. 윈도우에서는 바로가기 파일이라는 형태로 존재를 하죠. 그리고 하드디스크와 씨디람처럼 블럭 단위의 주소 체제를 가지며 어, 랜덤하게 접근할 수 있는 블럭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뎀처럼 데이터의 흐름을 다루는 어, 문자 장치가 있고, 그리고 소켓이 있습니다.
이들 파일 외에 표준 입력, 표준 출력, 표준 에러라는 형태의 파일이 존재합니다. 표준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들은 표준적인 입출력 장치를 가리킵니다. 컴퓨터에서 표준적인 입출력 장치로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키보드와 모니터죠. 표준 입력은 키보드, 표준 출력은 모니터를 의미합니다. 표준 에러는 출력의 종류를 구분하기 위한 어, 그런 출력 장치입니다. 에러 메시지도 표준 출력과 마찬가지로 모니터로 출력이 되긴 하는데, 하지만 이렇게 해서는 정상적인 메시지와 구분하기가 매우 힘들 겁니다. 어, 그래서 어, 표준 에러는 따로 모니터로 출력을 하긴 하되 표준 출력과는 어, 다른 상태로 어, 모니터를 출력합니다. 그래야 화면에 출력된 메시지가 에러 메시지인지 정상적인 메시지인지 구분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표준 입력, 표준 출력, 그리고 표준 에러의 세 개, 세 개의 표준적인 입출력 어, 그런 장치를 가집니다. 유닉스는 모든 것을 파일이라고 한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음, 이들은 프로세스 생성 시에 각각 영, 일, 이라는 형태의 일, 이라는 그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왜 프로세스는 실행과 동시에 어, 이렇게 파일을 만들까요? 그거는 물론 사용자와 상호작용하기 위해서입니다. 키보드로 데이터를 입력받고 그리고 처리한 결과를 모니터로 뿌려주기 위함이죠. 어, 재지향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장치로 출력된 데이터는 어, 필요에 따라서 다른 장치로 출력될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파일의 내용은 모니터 혹은 프린터로도 다시 출력될 수 있어야겠죠. 반대로 모니터에 출력된 내용은 파일의 형태로 출력될 수 있고 다시 프린터 형태로 출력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음, 뭐 구현은 간단하겠죠. 모든 게 파일이니까요. 예를 들어서 일반 파일에서 프린터로 데이터를 출력하고 싶다면은 일반 파일에서 데이터를 읽어서 프린터를 가리키는 장치 파일로 쓰기만 하면 됩니다. 어, 이것을 이렇게 다른 장치로 쓰는 것을 재지향이라고 하는데요. 재지향의 간단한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at은 파일의 내용을 화면에 출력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유닉스 명령어입니다. 자, cat을 이용해서 화면에 출력된 내용을 파일로 재지향하려면은 이렇게 어, 꺽쇠를 사용하면 됩니다. cat을 이용, 이렇게 이제 cat을 이용해서 출력된 mytext의 내용은 화면으로 출력되는 대신 ok 점 txt라는 파일로 재지향, 그러니까 다시 쓰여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mytext가 ok 점 텍스트로 복사가 되는 거죠. 음, 뭐 사실 모니터의 출력도 모니터로 데이터를 복사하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화면으로 출력에는 표준 출력과 표준 에러가 어, 따로 있다고 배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표준 에러의 어, 파일을 표준 에러의 파일 지정 번호, 즉 이 번을 명시함으로써 에러 메시지를 따로 파일로 지정, 어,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프로그램을 컴파일한 뒤에 어, 위에서와 같이 한번 테스트 해보기 바랍니다. 위에서와 같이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어, this message error와 두 개의 라인이 error 점 메시지로 따로 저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stderr은 어, 표준 에러를 가리키는 어, 용어고요. stdout은 표준 출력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실행하게 되면은 error 점 엠에스 점 티엑스티에는 표준 에러로 지정된 this message error가 저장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this message success 이것은 그냥 파일 음, 표준 출력, 즉 모니터로 그대로 출력이 될 겁니다. 표준 에러와 표준 출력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대략 감이 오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부터 정말로 파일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파일을 열어야 되겠죠? 파일은 오픈 함수로 열 수 있습니다. pathname은 열고자 하는 파일의 이름, 그리고 어, 뒤에 있는 flag는 파일을 열 때의 방식을 결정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음, 방식이라는 것은 즉 어, 읽기 전용으로 파일을 열 건지 쓰기 전용으로 할 건지 혹은 읽기와 쓰기 모두로 열 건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뒤에 있는 모드는 앞서 살펴본 파일의 권한을 설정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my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쓰기 전용으로 열고 그리고 어, 칠십오라는 권한을 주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오픈 함수에서 어떤 flag를 사용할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rdonly는 읽기 전용, 그리고 wronly는 쓰기 전용, 알디더블유알은 읽기 그리고 쓰기 모드로 어, 여는 것을 어, 의미합니다. 만약 파일을 새로 생성하고 싶다면은 ocreate를 어, 그리고 파일을 생성, 새로 생성할 때 이미 파일이 있는지를 검사할 때는 검사하고, 검사하고 싶을 때는 오엑스씨엘을, 그리고 파일을 추가 모드로 열 때는 oappend, 그리고 파일을 비봉쇄 모드로 열기 위해서는 음, nonblock 이 flag를 지정해 주면 됩니다. 이들 flag는 bitwise 연산으로서 값을 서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쓰기 전용으로 파일을 새로 만들고 싶다면, 그리고 만약 새로 만들고자 하는 음, 파일의 이름과 동일한 파일이 이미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어, 이런 식으로 음, 앞에 flag를 조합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어, flag를 써서 my 점 티엑스티를 열게 되면은 만약 my 점 티엑스티가 있다면은 어, o underbar excl flag에 의해서 에러를 반환하게 됩니다. 음, 이제 파일의 모드에 대해서, 그러니까 즉 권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모드는 파일의 권한을 지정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파일을 새로 만들 때에만 그 기능을 하는 매개 변수입니다. 이미 만들어진 파일에 대해서는 오픈 함수로 그 권한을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소유자, 그룹, 그리고 other, 그러니까 기타 유저 단위로 읽기, 쓰기, 실행별로 권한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값은 모두 열두 개로 이들을 bitwise 연산해서 권한을 지정하면 됩니다. 어, 근데 너무 많은 여기에선 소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세한 내용은 책을 참고하시고요. 대신 숫자를 이용해서 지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y 점 티엑스티 파일을 어, 쓰기 전용으로 열고 그리고 공칠칠오로 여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칠오오가 되겠죠. 칠오오가 되면은 즉 소유자에게는 읽기, 쓰기, 실행 권한을 모두 주고 그룹 사용자와 other 사용자는 읽기와 실행 권한을 어, 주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서 파일 어, 오픈 함수가 성공적으로 실행되면은 영보다 더 큰 파일 지정 번호를 반환합니다. 이 파일 지정 번호는 integer형으로 어, 파일을 지시하는 일을 합니다. 파일을 지시하는 숫자라는 의미에서 파일 지정 번호라고 하는 겁니다. 앞으로의 모든 파일에 대한 입출력은 아까 오픈 함수로 만들어진 음, 파일 지정 번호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파일은 close 함수를 이용해서 닫아줘야 합니다. 파일 지정 번호는 파일을 가리키는 객체로 커널에서 관리합니다. 만약 파일을 닫지 않는다면 커널에 계속 나와서, 어, 남아서 자원을 소모하게 됩니다. 프로세스는 열 수 있는 파일의 한계가 정해졌기 때문에 만약 close 함수로 파일을 닫아주지 않는다면은 음, 파일, 열린 파일이 계속 남아있게 되고 결국에는 더 이상 파일을 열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인터넷 서버 프로그램은 다수의 클라이언트와 연결을 맺습니다. 그런데 close로 그때그때 연결을 끊어주지 않으면 더 이상 클라이언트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일종의 자원 누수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므로 사용하지 않는 파일은 반드시 close 함수로 닫아줘야 합니다. 파일의 읽기와 어, 쓰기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 읽기와 쓰기를 알아보기 전에 파일 읽기와 쓰기 어떤 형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의 읽기와 쓰기는 커널 버퍼를 경유합니다. 바로 user 버퍼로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read 함수를 호출해서 파일을 읽어들이게 되면은 어, 커널은 파일로부터 읽어들인 데이터를 커널 버퍼에 먼저 준비해 둡니다. 그러면 read 함수가 커널 버퍼에 있는 데이터를 읽어서 다시 user 버퍼로 복사하는, 그러니까 두 번의 복사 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만약 데이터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read 함수는 버퍼에 어, 읽을 데이터가 쌓일 때까지 계속 기다리게 됩니다. 즉 그 자리에서 봉쇄되는 거죠. 이렇게 호출 시 어, 데이터를 기다리면서 봉쇄된다고 해서 이를 봉쇄 입출력, 블럭 입출력이라고 합니다. 만약 봉쇄되지 않고 즉시 반환, 반환한다면 어, 이것은 non-block, 즉 비봉쇄 입출력이라고 합니다. 봉쇄와 비봉쇄 입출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차차 알아가게 될 겁니다. 알아가게 될 거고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커널 버퍼를 통해서 다시 user 버퍼로 데이터를 복사한다는 것만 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소켓이 어떤, 어떻게 다루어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닉스에서는 소켓 역시 파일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마치 파일처럼 다룰 수 있습니다. 즉 어, 파일에서 사용하는 read와 write 같은 함수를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 어, 또 여기서 언급되지 않지만 에프씨엔티엘이라는 파일 제어 함수로 파일의 소, 그러니까 파일, 그러니까 소켓의 속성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음, 소켓 함수를 이용해서 새로운 소켓을 만들면 어, proc 디렉토리, 그러니까 어, 프로세스의 정보를 담고 있는 디렉토리죠. 거기에서 소켓이 파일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삼을 가진 소켓 지정 번호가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켓 지정 번호가 소켓을 지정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삼오일공구오군요. 그 지정하고 있다는 것은 앞에 L로 알 수 있죠. 링크, 즉 소켓을 가리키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바로 위에는 표준 어, 입력, 표준 출력, 그리고 표준 어, 에러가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리눅스는 모든 걸 파일로 관리합니다. 그럼 간단한 파일 복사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것으로 이번 강좌를 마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예제는 책에 있는 mycopy 점 씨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책에 다 나와 있으므로 여기에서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만 선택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두 개의 실행 인자를 필요로 합니다. 첫 번째 파일은 복사할 원본 파일의 이름이고 두 번째 파일은 복사될 파일의 이름입니다. 이제 오픈 함수를 이용해서 두 개의 파일을 열어야겠죠?
먼저 복사할 파일을 엽니다. 복사할 파일이니까 즉 읽, 읽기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읽기 전용으로 파일을 열었습니다. 그 다음 복사될 파일을 열었습니다. 복사될 파일이니까 쓰기 전용으로 열면 충분할 겁니다. 그리고 물론 어, 실행할 거니까 O create flag를 붙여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실행할 파일이기 때문에 뭐 파일의 권한도 이렇게 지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오이엑스씨엘을 사용해서 파일이 존재하는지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존재하는 파일을 쓰기 전용으로 열어버릴 경우 기존 파일의 내용을 모두 덮어써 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파일을 덮어써 버리면 난감하겠죠? 그래서 오이엑스씨엘을 이용해서 파일이 존재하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미 파일이 존재한다면 error no 값이 exit로 설정이 되고 음, 개발자는 이 값을 확인해서 파일이 이미 존재하는지를 확인하고 이에 따라서 적당한 에러 메시지를, 그러니까 에러 처리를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어, 파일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파일 다루기는 문자열 다루기와 함께 프로그래밍의 핵심입니다. 아주 기초적인 거라고 생각해서 쉽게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프로그래밍 과정에서 고민하는 문제의 대부분이 파일과 문자열 조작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고민이 있을 부분입니다. 이것으로 오 장 영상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